날씨가 춥다. 따끈한 두부조림이 먹고 싶다. 국물이 있게 해서 만들어 본다. 먼저 멸치 육수를 올린다. 물은 2컵과 반컵, 국물멸치 4마리, 다시마 작은거 2장, 중불로 끓여준다. 두부는 잘라서 한 모만 사용했다. 육수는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10분 더 끓여주고 불을 꺼준다. 그 다음 부재료 양파 반개는 얇게 슬라이스해서 양념그릇에 담아주고 당근 약간도 얇게 편썰어서 곱게 채 썰어준다. 꽈리고추 2개는 얇게 슬라이스, 통마늘 3개는 다져주고 대파 약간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양념그릇에 담아준다. 무는 0.5cm 두께로 편썰어서 4쪽 준비하고 두부 한 모는 반을 가른 후 1cm 두께로 썰어준다. 양념은 멸치액젓 3스푼, 진간장 1스푼, 설탕 1스푼과 반 스푼, 고소하게 참기름 2스푼, 칼칼하게 고춧가루 1스푼 넣고 잘 섞어준다. 두부를 차곡차곡 올린다. 그 위에 양념장을 골고루 뿌려준다. 멸치 육수는 양념그릇에 걸러 부어주고 잘 헹궈서 냄비 가장자리에 부어준다. 중불에 올려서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이고 국물이 익게 졸여준다. 중간에 국물을 두부 위에 끼얹어준다. 국물이 적당히 남으면 불을 꺼주고 통깨를 살짝 뿌려준다. 접시에 담아주고 무도 올린다. 두부는 칼칼하고 고소하다. 무는 달큰하고 맛있다.